진짜 제발, 진짜. 진짜 제발. 응, 내가 더 유리해. 응, 내가 더 유리해. 어, 내가 유리해. 제발, 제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치킨씨 오천 원 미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치킨시 오천 원. 자, 근데 이제 그냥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여포 할게요, 여포. 살기 느껴지죠, 지금? 지금 눈에서 지금 불이 나와, 지금. 자, 여기다가 이제 저기 편집으로 씨지로 이제 불 넣을 거고. 이번 판 십 킬 이상 한다. 한 육십칠 등 할 것 같다고요? No no no. 일 등. 저는 오로지 일 등만 하는 유튜버입니다. 오케이, 치킨 미션. 잠깐만요. 이따 받을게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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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방지게. 이 킬 시작 순조롭죠? 요 안에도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 미션 시작 아직 안 했죠, 그쵸? 미션, 아, 미션 수락해야지. 자, 미션 수락합니다. 이제 진짜 합니다. <laughs> 자, 진짜 합니다. 미라마의 왕자, 미라마의 왕자. 치킨 먹을 확률이 거의 칠십 퍼센트예요. 아, 이건 진짜, 이건 진짜 확실해요. 아, 미션금 올랐네? 어? 미션금이 삼만 원으로 올랐어. 그러면은 잠깐만, 치킨 먹으면 삼만 오천 원이야? 땅 파서 삼만 오천 원 안 나온다, 진짜. 어? 오토바이. 노잼사. <laughs> 이거 여러분들 근데 이거 치킨 미션이 제한 시간이 지금 오십 분 남았잖아요. 오십 분 안에 먹으면 되는 거예요? 네, 시간 안에 할게요. 보이십니까? 살기의 눈빛. 이번에는 진짜 살기의 눈빛입니다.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쐈어, 누가 쐈어?
쭈빼기.
막판이다. 막판은 치킨을 먹게 해다오. 사람도 스물한 명밖에 없네. 야, 이거 느낌 안 좋다. 이거 핵 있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안 되는 날 확실하다 진짜. 아니 이거를 발소리를 내가 못 들었다고 말이 안 되는데? 어? 총 쏘는 거 좀 이상하지 않음? 어째 위치를 아는 것 같다. 핵이네, 핵이네. 에 이것도 애초에 일 등 할 수 없는 판이었어. 이런 젠장할. <laughs> 오늘 핵도 만나고 안 되는 날이구나. 어? 뭐야, 시간 연장됐네? 자, 막판, 막판 갈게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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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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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병 주고 약 주고네 이거. 어, 저게 안 열린 것 같아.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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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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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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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 더럽게 하면 돼. 아, 잠깐, 에이알이 아니어가지고 큰일 났다. 그러니까 사이가로 힘들어 지금. 오우, 안다, 안다. 아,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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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아우, 짧아. 아따, 큰일 났다. <laughs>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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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와, 자기장 좋아요. 가운데야. 발소리. 왔다, 왔다, 왔다. 아씨, 큰일 났네. 베릴이 하필.
Nice! Nice! 베릴 먹어. 어? 어, 저건 먹어야 돼. 저건 먹어야 돼요. 코앞에 있어. 제발 진짜 쏘지마, 쏘지마, 진짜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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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에따, 뱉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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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따. 한 대. Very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킨이다. 이거 치킨 냄새 난다. 어, 아, 잠깐만. 저 뭐야? 머리 아니야? 아이, 나무였어. 아이, 나뭇잎이었네. <laughs> 지금 건물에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그쵸? 내 생각은 그래. 지금 건물에 하나 있고 저 연막 안에 하나 있어. 그럼 여기로 가. 어. 아씨, 하필 저기로 갔어. 아, 조졌네. 와씨, 마지막 자기장이 아니야? 야, 여기 안에 있다. <laughs> 팔 보였어. 하필 돌무더기 때문에 안 보여요, 사람이. 와, 점착폭탄도 없어. 제발 있어라, 뭐 있어라. 아이, 젠장할. 연막밖에 없어요. 내가 더 유리하다. 진짜 제발, 진짜. 진짜 제발. 응, 내가 더 유리해. 응, 내가 더 유리해. 어, 내가 유리해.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겼다.
이겼다. 와, 와, 개꿀이에요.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미션 성공 영.
아,
호.
야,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미션 성공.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미션 성공.
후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